네, 안녕하세요. 신어드벤처크루 최정현입니다. 네, 오늘은 미국의 명품 요트 헌터 27피트 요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요트는 소형 요트이지만 성능과 기능이 뛰어나고 무엇보다도 항해가 쉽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헌터 27피트는 날렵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요트입니다. 전체 길이는 8.23m, 27피트고요. 너비는 2.89m로 작지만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킬은 1.04m로 얕은 물에서도 운항이 가능합니다. 네, 데크 보실게요. 27피트 치고 데크는 넓고 일체형 콕핏 디자인 덕분에 항해 중에도 움직임이 편리합니다. 이 transom에는 접이식 수영 사다리가 포함되어 있으며 선미 쪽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는 walk-through 설계가 특징입니다. 또한 이 모델은 선실로 들어가기 쉽게 설계되어 공간과 콕핏 수납 공간이 있어 편리성을 극대화했습니다. Transom 자체에 수영 플랫폼이 통합되어 있어 물놀이나 휴식 취하기에도 매우 좋습니다. 이 요트는 세일링 퍼포먼스도 탁월합니다. 기본적으로 mainsail과 110% 제노아 sail이 장착되어 있어 바람이 약해도 충분히 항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과 jib sail 모두 purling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 굉장히 간편합니다. 이 요트는 가볍고 쉽게 세일을 다룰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단독으로도 문제없이 세일링이 가능합니다. 네, 이 헌터 27피트 요트는 14마력의 얀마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연료 효율이 뛰어나고 안정적인 힘을 발휘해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죠. 항해 평균 속도는 한 5, 6노트 정도 되고 최대 8노트까지 낼 수 있습니다. 네, 이 요트는 수심계와 속도계가 장착되어 있으며 자동 조타장치 오토파일럿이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어 장거리 항해가 매우 편리한 점입니다. 네, 이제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내부는 굉장히 실용적이면서도 편안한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요. 총 4인 정도 편하게 숙박할 수 있는 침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V베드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 편안하게 쉴 수 있고, 이 넓은 살롱 공간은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거나 이제 편히 쉬실 때 충분한 공간입니다. 네, 뒤쪽에는 또 하나의 침실 룸이 있는데요. 네, 추가로 두 사람이 잘 수 있도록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작은 주방에는 싱크대, 가스버너, 그리고 냉장고, 전자레인지까지 포함되어 있어 항해 중에도 편리하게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공간은 작지만 필요한 모든 기능이 다 갖춰져 있어서 장기 항해에도 걱정 없는 요트입니다. 화장실은 간단한 세면이나 샤워도 가능합니다. 배출 시스템도 매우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특히 헌터 요트는 이러한 부분에서 공간을 최대한 활용한 점이 돋보입니다. 네, 이렇게 미국 헌터 27피트 요트의 멋진 외관과 성능, 내부 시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작지만 강한 성능을 자랑하는 헌터 27피트는 특히 가족과 함께 즐기는 레저, 세일링의 안성맞춤인 모델입니다. 요트에 관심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저희 신어드벤처크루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전한 항해 되세요.